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간단한 다이소 후기를 찍도록 할 건데요. 완전 간단해요. 이거 토핑통 2개밖에 안 샀거든요. 이거 5칸이에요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5칸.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5칸. 이거 3개는 작은 거고, 이건 좀 길다랗고 작은 거, 이거는 큰 부분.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이거 2개 게다가 1,000원밖에 안 해가지고 제가 이거 샀는데 2개 1,000원이에요. 다이소에서 샀고요. 친구가 이거 저번부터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거 자꾸 내 다음에 사야지 이러다가 미루다가 이게 다 떨어지고 이제 안 팔아가지고 못 샀었어요. 근데 오늘 딱 친구가 다이소 가야 된다 그래서 같이 가주면서 이제 구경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파는 거예요. 두 개 1,000원으로 똑같은 가격에 팔길래 제가 이때가 기회다 이러고 딱 샀거든요. 이거 2개 1,000원이에요. 지금까지 완전 완전 간단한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아주 잘 활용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